지역을 새롭게, 국민을 힘나게, 국민의 힘 기호 이 번.
국민의 힘 파이팅! 기호 이 번 파이팅! 모두 함께 가는 거야. 국민의 힘 파이팅! 기호 이 번 파이팅! 신나게 가는 거야. 지역을 새롭게, 국민을 힘나게, 모두 꿈꾸는 세상 만들어갈 거야. 국민 사랑하는 우리 모두의 이번 희망찬 대한민국을 만들어봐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천 시민 여러분. 국민의힘 원내대표를 맡고 있는 권성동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김충섭 김천시장님의 재선을 응원하고 우리 당의 공천을 받은 도의원님들 그리고 시의원님들의, 시의원님들의 당선을 지지하고 성원하기 위해서 김천에 왔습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 취임한 지 이제 얼마 됐습니까? 그런데 지금 청와대 개방을 해서 모든 국민들이 좋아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박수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김천에 와보니까 우리 김천 시민들이 국민의힘에 대한 성원과 지지 열기가 남다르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원내 수석 부대표로 저와 환상의 호흡을 맞춰가면서 우리 국민의힘이 국회에서 의정활동을 잘 하도록 뒷받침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송언석!
송언석,
송언석! 부탁드리겠습니다.
송언석 의원은 앞으로 윤석열 정부가 끝나기 전에 충분히 장관을 할 인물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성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도와주실 거죠?
맞습니다. 송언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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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언석!
여러분들께서 송언석에게 많이 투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김충섭 시장님 무소속으로 당선되신 분이에요. 얼마나 대단하신 분입니까?
충섭! 김충섭! 김충섭!
우리 소위 말해서 말단 하위직 공무원으로 출발해서 경상북도와 김천시의 요직을 두루 거친 행정 전문가입니다. 지난 사 년 동안 시장 역할 잘했죠?
잘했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시민들의 눈높이에서 시민들을 잘 섬겼죠?
맞습니다.
다시 한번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야 되겠죠?
맞습니다.
기왕 주실 거면은 뭐 아슬아슬하게 이렇게 주지 말고 압도적으로 밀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김충섭 시장이 최소한 팔십 퍼센트 이상의 득표를 기록해야 중앙무대에 가서 어깨 딱 펴고 어, 자신감을 갖고 우리 김천시를 위해서 예산 좀 주십시오. 사업 이런 거 갖고 올라 그러는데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큰 소리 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또 권성동 우리 국민의힘 후보님들을 뜨겁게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번에 반드시 압승할 수 있도록 국민의힘 기호 이 번 후보들에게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땡빛에서 모두 수고 많으십니다. 오늘 우리 권성동 대표님께서 우리 김천을 방문해 주시는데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조금 전에 제가 권성동 원내대표님께서 김천을 위해서 뭘 도와줄까? 이렇게 저한테 물으셔서 세 가지를 부탁을 드렸습니다. 먼저 원도심에 대한 지원을 좀 많이 해달라. 도시재생사업을 크게 늘려달라 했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농촌을 위해서 농산물 종합유통사업을 꼭 만들어달라 했습니다. 잘했습니까?
잘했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스포츠 도시 김천을 위해서 제이 스포츠 타운을 짓는데 국비를 많이 보내달라 했습니다.
잘했습니까?
잘했습니다.
오늘 국민의힘 한 분도 빠짐없이 당선되도록 이분을 꼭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의힘이 김천의 힘이고 김천의 힘이 국민의힘이다 힘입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직 시민, 오직 김천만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뚝심 있게 진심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중앙의 원내대표이신 권성동 의원님께서 김천을 방문하셨습니다. 이거는 무엇 때문에 이렇게 김천에 오셨겠습니까? 윤석열 정부가 시작되고 처음 실시되는 유월 일일 지방선거에서 국민의힘 후보가 한 분도 빠짐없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제삼 선거구 율곡동 농소남면 아포 계령 관문 엄호지역구인 제삼 선거구에 공천을 받은 기호 이 번 조영진 인사드리겠습니다.
박수!
새로운 변화와 혁신을 추구하는 윤석열 대통령 정부 시대가 초래하였습니다. 이제 우리 김천시도 변화해야 할 때입니다. 앞에서는 정의와 공정을 외치고 뒤에서는 온갖 인권 개입을 다하고 자기 실속만 챙기는 그런 의원들 다 물러나야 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여러분, 이번 공천 과정은 아주 공정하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런 의원님들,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온갖 자기 인권 개입 다 하는 그런 의원님들 다 모두 이 번으로 몰표를 주셔야 됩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 중에서 누구는 꼭 뽑아야 됩니까? 조영진이 꼭 뽑아야 됩니다.
정말 눈물이 납니다. 조금만 더 도와주십시오. 저 조영진이가 여러분들께서 저 만들어주시면 오로지 김천시 발전을 위해서 김충섭 시장.
송언석 국회의원님 모시겠습니다. 뜨거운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송 송언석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정말 너무 기쁜 날입니다. 왜냐? 우리 김천의 우리 국민의힘 원내대표이신 권성동 의원님께서 지원 유세를 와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김충섭 시장님은 지난 사 년간의 시장 경험으로 앞으로 사 년도 더 열심히 시민들을 위해서 봉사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김충섭 시장 찍어줄 준비 되셨습니까, 여러분? 우리 김충섭 시장님 꼭 찍어주시고요. 도의원 후보가 세 명입니다. 저쪽 위에 대곡동하고 진해 오개면 대안봉산이 도의원 한 지역구입니다. 저쪽 지역구의 도의원 후보 최병관 후보, 여러분 꼭 찍어주십시오, 여러분. 평화남산동을 비롯해서 자산지자동 그리고 양감동의 조마감천까지 기호 이 번 국민의힘 후보 이우철 도의원 후보입니다, 여러분.
이우철, 이우철, 이우철,
저쪽에 이제 남은 데가 어디입니까? 율곡동 농소남면의 아포 계룡관문 후보, 여기에 도의원 후보 조용진 후보입니다, 여러분.
조용진, 조용진, 조용진.
우리 경상북도가 다시 한번 대한민국의 중심이 되고 그리고 대한민국도 크게 발전시킬 수 있도록 우리 세 사람 후보 꼭 찍어주시길 우리 존경하는 김천 시민 여러분께 간절히 간절히 호소드립니다, 여러분. 대곡동의 후보 이주영 후보와 나영민 후보 인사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봉산 대양 진해 오개면의 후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상욱 후보, 후보 대신동입니다. 대신동의 후보 정재정 후보 인사드립니다. 다음에 자산 지자동입니다. 우리 박대하 후보 인사드립니다. 우리가 있는 이곳 평안남산동, 양검동, 감천 조마의 김세호 후보와 김석조 후보 인사드립니다. 우리 김세호 후보, 평화 박인호 후보와 박근혜 후보 인사드립니다. 아포와 농소남면 계령 강문 어모가 지역구인 사지역구입니다. 윤영수 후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윤영수 후보는 오랫동안 비례대표 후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지현 후보와 박복순 후보입니다, 여러분.
지역을 새롭게, 국민을 힘나게, 국민의 힘 기호 이 번.
국민의힘 파이팅! 기호 이 번 파이팅! 모두 함께 가는 거야. 국민의힘 파이팅! 기호 이 번 파이팅! 신나게 가는 거야. 지역을 새롭게, 국민을 힘나게, 모두 꿈꾸는 세상 만들어갈 거야. 국민 사랑하는 우리 모두의 이번 희망찬 대한민국을 만들어봐요. 다 이겨냈잖아, 잘 견뎌왔잖아. 잠시 지나갈 뿐이야. 모두 힘을 합쳐 국민의힘 이 번 승리는 우리의 것. 국민의힘 파이팅! 기호 이 번 파이팅! 모두 함께 가는 거야. 국민의힘 파이팅! 기호 이 번 파이팅!
여러분들, 국민 여러분께, 시민 여러분께 정말 이번에 국민의힘 열심히 하겠다는 의미로 전체 시민 여러분께 큰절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차렷 인사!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뛰겠습니다. 이번에 반드시 국민의힘 기호 이 번에게 압도적인 지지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송언석 국회의원 경북을 넘어 대한민국의 멋진 리더가 되도록 열심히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의 열정이 평화동을 넘어 김천 지역에 국민의힘의 물결이 펼쳐지고 시민의 손을 잡고 행복한 김천 반드시 이루어가겠습니다. 국민의힘 화이팅! 다시 한번 국민의힘! 마지막으로 송언석, 김충섭 그리고 세 분의 도의원 후보님 앞에 시의원들 함께 화이팅! 고맙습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모든 순서를 여기서 모두 마치고 각자의 삶에서 남은 일정 동안 열심히 응원해서 국민의힘으로 압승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행복한 김천, 시민이 모두 잘 사는 김천 반드시 이루어가겠습니다. 주위 상가에 계시는 사장님 여러분, 시끄럽게 해서 죄송합니다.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절박한 마음에 왔기 때문에 이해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 파이팅! 기호 이 번 파이팅! 신나게 가는 거야.